여러분은 유리를 보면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사실 유리는 자신을 비춰주는 용도와 바람을 막아주면서도 투명한 색이라는 인식이 아마 대부분일 텐데요. 실제로도 유리는 이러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유리에도 페인트를 칠함으로써 적외선과 자외선, 단열 기능을 보완할 수 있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던 유리에 대한 이미지들은 변할 수 있을까요? 여기 페인트를 통해 많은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사실 페인트는 상당히 많이 쓰이는 인테리어 용품 중에 하나이지만 환경에 유해하다는 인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독성과 관련된 나쁜 이미지들이 페인트를 장식하는 말이었을까요? 하지만 여기 친환경 수성 페인트를 보시고 나면 그런 안 좋은 이미지들은 사라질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품 중에 다른 데하고 특화되어 있는 거는 수성 단열 페인트입니다. 기본적으로 단열 쪽은 수성 제품들이 거의 없습니다. 유성이고 저희는 특화되게 수성을 개발을 했고요. 유성은 이제 신나나 이런 거를 쓰기 때문에 지구의 그 CO2나 VOC 쪽에 제일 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수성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고, 물론 조색도 물성으로 하기 때문에 수성 계열이기 때문에 조색도 용이하게 잘 되고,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유성 페인트가 아닌 수성 페인트를 통해 무독성과 무취의 효과뿐만 아니라 친환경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실크 벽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것이 이 수성 페인트의 장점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저희가 특화된 단열은 유리 단열 페인트입니다. 그래서 유리 같은 경우는 현대식 건물들이, 유리 건물들이 구조 건물이 많은데 지금의 시스템에서는 그 열차단 필름이나 차단 유리로 갖고는 한계에 와 있어서 여름에는 실내 온도를 5도에서 12도까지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실내 온도 5도면은 그 영향이 상당히 큽니다. 에어컨을 안 틀어도 될 정도로.
이러한 수성 페인트 중 유리 단열 페인트가 눈에 띄었는데요. 적외선과 자외선을 차단하는 데 상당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같은 열을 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유리창 페인트가 시공된 왼쪽과 시공되지 않은 오른쪽의 온도는 약 13도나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친환경적이면서도 탁월한 단열 효과를 갖춘 페인트의 변신, 그 변신의 끝은 어디까지일까 궁금해집니다.